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제 이름은 이채우고요. 사십팔 년생 쥐띠입니다. 예, 제 고향은 저 경북 상주라는 곳인데 시골에 살아보니까 보릿고개를 하는 것도 엄청 심했거든요. 예, 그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 나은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삼시세끼 먹는 것도 참 힘들어하고 그랬었어요. 제가 세 살 때 아버지를 전 얼굴 기억도 없고 그 당시에는 사진 찍어 놓는 것도 한 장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아버지 사진 한 장도 없습니다. 그리 우리 홀어머님이 그 사남매를 우리 어머님 혼자 그래 키우셔가지고 시골에서 그렇게 생활을 했죠. 참 어려웠었죠. 매일같이 어머님은 밭에 나가서 논에 나가서 일하시고 그런 일상생활을 계속 해오셨던 분이죠. 그래서 아마 어머님 내가 어, 그렇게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어머님 영정사진이 없습니다. 갑작스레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대구 있으면서 어, 그 전화 연락을 받고 가니까 영안실에 계신다 하더라고요. 그래 교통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마지막 얼굴 보지도 못했고 임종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고 심지어 영정사진도 한 장 없습니다. 그래 평상시 때 그냥 가족 사진으로 조금 찍은, 조그마나 찍은 그 사진 삽바가 가지고 이제 만들었죠. 그래 그는 돌아가시면서도 그렇게 허무하게 돌아가셨어요. 너무 고생하시고 너무 불쌍했다. 그 당시에는 옛날엔 참 그 죽고 나면은 시집, 신랑 죽고 나면 시집 갈 줄도 몰랐어요. 자식들 보고 사는 말하면. 그게 제일 가슴 아프지. 우연찮게 이제 세월이 지나다가 친구 결혼식에 내가 참석을 하게 됐어요. 그, 거기서 만난 우연찮은 그 만난 여자 때문에 내 생활과 인생이 바뀌게 됐죠. 그 뭐, 그 당시에는 사랑에 빠져가 놀러만 다니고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부모도 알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는데 결혼하는 과정은 엄청 힘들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당시에 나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잖아요. 어머니밖에 안 계셨는데 그 당시에 이 여자의 부모님은 그래도 면에서 우체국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럼 면에서 우체국장을 한다 그러면 그런 남대로 유지거든요.
그리고 그건 부부간에 다 있고 심지어 우체국, 우체국장 기관장인데 그 딸과 나를 비교할 때는 엄청스러운 차이가 나거든요. 가정이라든지 윤택함이라든지 또 모든 지위라든지 생각하면은, 그래 그 집에서는 뭐 저는 상대가 안 됐었죠. 그 집 사이로서는. 그런데 둘이가 참 그 좋아하고 사랑하니까 부모도 못 이기더라고요. 결국은 결혼을 하게 했죠. 지금은 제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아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막 공부를 많이 해가 좋은 직장을 가졌다면은 좀 여유, 여유로웠겠죠. 그런데 고등학교밖에 안 나와가 그 당시에 대구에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초에 나오니까 엄청 취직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했는 게 슈퍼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조그만 구멍가게를 차려가지고 생활 필수 필요한 뭐 갖다 놓고 파니까 그게 그 나름대로의 생활이 큰 보탬이 됐어요. 그러다가 거기서 점차적으로 자꾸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서니까 나중 가서는 조금 더 광범위하고 조금 크게 하게 됐어요. 최고의 기쁘고 최고의 순간은 우리 손주를 만났을 때가 최고의 기뻤죠. 그 당시에 내가 술은 못 먹습니다. 술은 못 먹고 담배는 내가 많이 피웠거든요. 그래서 시집와가 하는 말이 우리 며느리가 신혼여행 가면서 아버님 담배는 끊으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오야 끊지. 대신에 네가 나한테 얼른 손자라도 하나 안겨주면은 내가 끊는다. 그래 신혼여행 가더니 허니문 배가 딱, 대가 딱 왔더라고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애기를 낳아가 산후 조리원에서 와가지고 딱 오는 그날, 또 우리 집에 딱 온 날부터 담배를 내가 안 피웠거든요. 그 후로 우리 손녀가 딱 태어난 난 뒤부터는 담배를 안 피우고 우리 손녀를 네 살 갈 때 제가 키웠습니다. 우리 집에서 우리 식구하고. 그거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가장 행복했죠. 자, 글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인생이라는 건 저도 젊었을 때 육십 대는 세월이 이렇게 빠른 줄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팔십이 다 돼가니까 언제 월요일 되면 일요일, 그럼 한 달이 풀떡 가겠죠. 그래, 인생이라 하는 게 너무 저는 허무한 것 같아요.
예, 내가 이채우한테 말하고 싶은 거는 물론 어릴 때는 개구장이, 또 중고등학교 때는 말썽쟁이, 그러나 어, 사람을 만나서 제 내 식구를 만나서 다시 새로운 가정을 꾸미고 살아왔는 그게 지금까지 살아온 것만 해도 이채우는 잘 살아왔고, 앞으로 지금 내 몸이 너무 아파서 좀 있으면 뭐 어떻게 될지 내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뭐 좀 건강해지고 얼마 언제 죽을지 모르겠지만 죽을 때까지 편안히 살다가 제사장 가고 참 채우야 잘 살아왔고 고생했다. hcn은 내가 나노 티비 많이 봐주시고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